수업 시간입니다. 경제생활과 선택, 경제생활과 경제 문제에 대해서 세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문제의 해결 방식은 경제 체제에 따라 달라진다. 자, 오늘의 핵심 키워드 바로 경제 체제입니다. 자, 넘어가세요. 학습 목표, 경제 문제의 의미와 경제 문제 해결 방식으로서 경제 체제를 이해할 수 있다. 자, 두 번째, 시장 경제 체제와 계획 경제 체제를 비교할 수 있다. 두 가지 이 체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벼운 마음으로 따라오시고요. 두 가지 경제 문제 의미, 경제 체제 의미와 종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전에 학습한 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지불한 비용에 대한 대가로 얻는 경제적 이익이나 만족감을 비용이라고 한다. 동그라미 X, X죠. 그렇죠. 뭡니까, 여러분들? 비용에 대한 대가로 얻는 경제적 이익이나 만족감 뭐라고 했습니까? 편익이라고 얘기했죠? 자, 편익 이 말고 다른 말로 효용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만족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 시간에 혹시 한계 효용의 법칙 이거 한번 들어봤는지 모르겠습니다. 한계 효용의 법칙. 뭐 예를 들어서 아이스크림을 한 개, 엄청 더웠을 때 아이스크림을 처음 먹었던 한 개와 연속으로 5개를 먹었을 때 다섯 번째 먹었던 그 만족감은 다를 수 있다. 우리의 만족감은 어떠하다? 지속적으로 체감된다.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한계 효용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체감할 수밖에 없다라는 법칙에 대해서 전 시간에 얘기를 드렸고요. 경제 문제 해결 방식은 경제 체제에 따라 달라진답니다. 자, 경제 문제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어떻게 구분하냐? 생산물의 종류와 수량, 생산 방법, 생산물의 분배와 관련된 선택의 문제에 봉착을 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무엇을 얼마나 생산할 것인가. 자, 무엇을 얼마나 생산할 것인가. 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영어로 따지면 what이나 how죠. 자, 왜 이런 고민을 해야 되냐면 우리의 자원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얼마나 만들지 선택하는 것은 자원 배분의 문제와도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이죠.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어떻게 생산할 것인가입니다. 자, 어떤 방법으로 생산할지 선택하는 것인데요. 자, 어떻게 생산할 것인가? 아까 전에 이제 선생님이 잘못 얘기했네요. what이랑 얼마나, how many죠. how many. 여기는 자, 다시 쓰겠습니다. what이랑 how many, 얼마나 많이.
얼마나 how much인가요? How much, how much. 아이, 오래돼가지고 아무튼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어떻게 생산할 것인가? How죠. 어떻게 생산할 것인가? 이것은 방법의 문제입니다. 방법의 문제. 자, 영어는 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생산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인가? 수작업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기계로 할 것인지, 아니면 외주업체에 맡길 것인지, 뭐 여러 가지 어떤 방법들에 대한 생각이 나올 수밖에 없는 문제고요. 자, 누구를 위하여 생산할 것인가? 자, 생산물을 누구에게 어떤 방식으로 분배할지 결정하는 문제, 즉 분배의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세요. 자, 세 가지 경제 문제가 있습니다. 무엇을 얼마나 생산할 것인가? 여기는 생산물의 종류와 수량이고요. 자, 생산 방법은 어떻게 생산할 것인가? 세 번째, 누구에게 분배할 것인가? 생산물의 분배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두 번째 경제 체제입니다. 경제 문제 해결을 위해 희소한 자원을 어떻게 사용하고 분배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방식인데요. 자, 선생님 뭐 단적으로 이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습니다. 이거 비교하기 전에요, 여러분들. 동독 아시죠? 동독이 예전에 여러분들 공산주의 체제였다는 거 아십니까? 네, 동독은 공산주의 국가, 공산권의 영향을 받아서 공산주의 시스템을 가지게 됐는데요. 공산주의 시스템이 붕괴되고 나서 동독에서 볼 수 있었던, 예, 동독 공산주의가 무너지고 나서 볼 수 있었던 기이한 현상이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냐면 사람들이 나와서 중고, 안 나오네요. 중고 시장을 형성하기 시작했어요. 뭐 쉽게 얘기해서 눈으로 볼 수 있는 당근마켓, 네, 시장, 중고 시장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이제 너나 할 것 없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물건 중에서 팔고 싶은, 사고 싶은 물건들을 이제 시장에 나와서 서로 거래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 전까지는 동독에서는 공산주의 체제였기 때문에 계획에 따라서 시장 가격이 결정되었고 정부가 시장 가격을 일방적으로 결정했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공산주의 시스템이 무너지자마자 볼 수 있었던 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재화를 가지고 시장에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것은 자유시장경제체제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사례 중에 하나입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자면 시장 가격에 기초해서 자유롭게 의사결정함으로써 경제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자, 이 시장 가격은 어떻게 형성되냐? 우리가 나중에 뒤에서 배울 건데 사람들의 어떤 수요와 공급, 그렇죠. 필요와 공급, 공급하는 자의 만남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장점이 있겠습니다. 개인의 창의성이 최대한 발휘되겠죠. 자, 이런 이념을 좀 제시해주고 싶습니다. 시장경제는 자유를 추구하고요. 계획경제체제는 평등을 추구해요.
자, 자유롭다라는 것은 개인의 창의성이 최대한 발휘되겠죠. 자, 그리고 희소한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이것은 어떤 거냐면, 사실 여러분들 수요와 공급 법칙을 생각해 보시면 가격이 지나치게 비싸면 사람들이 안 사겠죠. 그렇죠? 그리고 가격이 너무 싸면 공급자들이 팔지 않겠죠. 시장 수요자 공급자 간의 적절한 만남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되고요. 또 시장 공급자들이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일 때, 시장 공급자가 여러 명일 때 그들끼리 경쟁을 하게 되겠죠. 경쟁을 하면서 가격은 더 떨어지고, 사람들은 이 가격이 떨어진 합리적인 가격이 형성되었을 때, 이 시장 가격이 형성되었을 때 자원을 구매하기 때문에 굉장히 희소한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하나의 체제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단점은 빈부격차입니다. 그러니까 시장경제 체제는 자유는 추구하지만 평등은 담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요, 환경오염이 심해질 수 있다. 왜냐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제조업이 흥했던 시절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뭐 이제 선박을 만들고 여러 가지 정말 굴뚝 산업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것들 화석 연료를 사용해서 생산을 했었던 그런 공장들이 자신의 어떤 이익을 추구합니다. 그러니까 시장 경제는 시장에 모든 걸 맡긴다는 얘기예요. 시장에 모든 걸 맡기다 보니까 기업들이 자신들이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기업의 이익만을 따집니다. 기업의 이익만을 따지다 보니까 이게 환경오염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예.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구성의 모순이라고 얘기합니다. 개인은 자신의 이익을 추구했지만 사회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그것은 전체 이익으로 귀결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계획경제체제. 정부가 경제활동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개인과 기업에 명령함으로써 경제 문제를 해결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의 주체는 정부예요. 여기서의 주체는 시장입니다. 즉 민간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경제활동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개인과 기업에 명령합니다. 그래서 경제 문제를 해결합니다. 자, 장점은 주요 목적을 신속히 달성할 수 있겠죠. 그렇죠? 뭐 가격이 지나치게, 그러니까 뭐 그런 게 있겠죠. 정부가 시장 가격을 결정을 해버리면, 자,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심각한 시장 경제에서 문제점은 부동산 가격입니다. 부동산 가격. 부동산 가격인데요. 자, 이런 문제를 정부가 일방적으로 부동산 가격을 결정을 해버린다면, 네, 부동산 가격이 상당히 안정화되겠죠. 찍소리 못하고 그냥 부동산 가격이 안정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단점. 근로의욕이 저하된다. 근로의욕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계획경제체제, 뭐 공산주의 체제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계획경제체제는 성과급이라는 게 없어요. 개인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 사회 전체 부에서 다 모든 사람들에게 골고루 나눠주기 때문에 부지런하게 일을 한 사람이든 뭐 게으르게 일한 사람이든 다 똑같은 몫을 가져갑니다. 근로의욕이 상당히 저하되겠죠. 사실 이건 상당히 웃긴 어떤 현상이냐면, 이거는 사실 러시아가 소련이죠. 소련이 처음에 미국이랑 생산성을 비교했을 때 첫째 한 소련 공산주의 체제가 만들어지고 나서 생산성이 엄청나게 증대합니다. 미국을 앞질러요. 미국보다 잘 사는 나라가 됩니다. 소련이 갑자기. 그런데 처음에 근로의욕이 고취되었다가 열심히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어때요? 자신에게 돌아가는 몫이 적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깨닫고 다들 그냥 일을 설렁설렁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공산주의는 인간의 이기심, 인간의 편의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감정적인 부분을 이제 간과한 체제가 아닌가 또 생각이 들고요. 개인의 창의적 활동을 제한함으로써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계획경제 체제는 시장 뭐 가격도 단일하고요. 물품이나 항목 이런 것들도 정부가 다 통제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의적인 물품도 나올 수 없고요. 그리고 예술활동 같은 경우도 공산주의를 찬양하는, 계획경제 체제를 찬양하는 그런 작품만을 정부에서 허용하기 때문에 창의성이 떨어진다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교과서 50쪽입니다. 1, 2, 3, 4 한번 읽어보시고요. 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위에서 4에 나타나는 경제활동의 모습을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로 구분해보자. 자, 시장경제체제는 1번, 3번이죠. 계획경제체제는 2번과 4번입니다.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에서 나타날 수 있는 문제점 뭘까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장경제체제는 지나치게 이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환경오염 생길 수 있고요. 경쟁이 과열되거나 빈부격차가 나타날 수 있다. 그렇죠. 경쟁이 만약에 이제 여기서도 할 수 있는, 제기할 수 있는 문제. 경쟁이 과열된다. 그러다 보면 서로 가격을 너무 낮추다 보면 줄줄이 도산하는 경우도 있고요. 경쟁이 과열되어서 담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담합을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예, 과점이라든지 어떤 한 기업이 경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서 다른 기업들이 줄줄이 무너지게 되면 독점의 문제도 생길 수 있고, 독점과 과점, 독과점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계획경제체제, 생산수단에 대한 개인의 소유를 인정하지 않아 근로의욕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생산성이 떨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국가가 지나치게 개입함으로써 자원이 비효율적으로 배분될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도입부에 공산주의 국가에서 동구 유럽이 시장경제체제로 바뀌면서 사람들이 뭘 형성했다 그랬어요? 시장을 형성했다 그랬죠.
그래서 그 속에서 사람들이 거래하는 그 과정 속에서 뭐 흥정을 하고 시장 가격이 결정되는 단계에서 굉장히 자원의 효율적인 배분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자, 혼합경제체제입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나라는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의 특성이 혼합된 경제체제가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시장경제체제, 계획경제체제 특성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어떤 거를 좀 얘기를 하고 싶냐면 시장경제체제는 자유죠. 그렇죠? 우리가 자유롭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뭐 주식시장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자유롭게 매수와 매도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계획경제체제의 특성, 자, 고르게 가난한 자, 빈부격차를 없애기 위해서 가난한 자들에게도 공정한 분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체제, 제도, 복지 제도를 시행하고 있죠. 그렇죠? 이런 자유와 어떤 자유로운 체제와 복지 제도가 혼합된 혼합경제 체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자, 정부의 개입 정도에 따라 국가마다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보다는 계획경제 체제의 특성이 더 많은 국가는 어디입니까? 그렇죠. 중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아직까지 공산주의 이념을 가지고 있는 국가들은 계획경제 체제에 좀 더 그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자, 넘어가서 확인학습 가보도록 할게요. 생산물의 종류와 수량, 방법, 생산 방법, 생산물의 분배와 관련된 선택의 문제를 뭐라고 합니까? 경제 문제라고 합니다. 2번 경제 문제 해결을 위해 희소한 자원을 어떻게 사용하고 분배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방식을 뭐라고 한다? 경제 체제라고 합니다. 3번에 1번 갑니다. 시장경제 체제는 근로역이 저하됩니까? 개인의 창의적인 경제활동이 제한됩니까? 반대로 얘기했죠. 그렇죠? 자, 계획경제체제에서는 국가가 경제활동에 대한 계획을 세우죠. 그렇죠. 개인과 기업에 명령함으로써 경제 문제를 해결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은 시장경제에서 기업은 어떤 역할을 할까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